물리화학 1 열역학 제2법칙. 저번 시간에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서 복습 차원으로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시간 없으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되고 그냥 한 번 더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열역학 제2법칙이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고립된 계에서 엔트로피는 감소하지 않는다라는 법칙입니다. 여기서 엔트로피가 무엇이냐 설명드리면 에너지의 분산 정도를 나타내는 상태함수입니다. 그럼 엔트로피 변화는 이 변화 과정에서 얼마나 에너지가 분산되었는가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개념을 갖고 밑에 있는 식을 보면 우리는 고립계를 계가 있고 그 계의 주위를 한 번에 묶어서 고립계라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 고립된 계 안에서 계와 주위의 엔트로피가 합쳐진 게 감소하지 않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식을 이런 식으로 써줍니다. 전체 엔트로피 변화는 시스템 엔트로피 변화와 주위의 엔트로피 변화를 합한 것과 같은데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만약 이것이 0이라면 이건 가역 과정일 것이고 0보다 크다면 비가역 과정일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엔트로피 변화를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아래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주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엔트로피 변화를 어떻게 계산하느냐에 대한 정의를 알고 있어야겠죠. 엔트로피 변화의 정의의 식은 이겁니다. 이걸 외워주셔야 돼요. DS는 T분의 dQ reversible입니다. 그래서 이걸 적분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엔트로피 변화를 델타로 표현할 수 있고, 만약 T가 일정한 경우 우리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생길 수 있죠. 왜 reversible, 가역 과정으로 계산을 했는가? 그 이유는 S 엔트로피는 상태 함수입니다. 그래서 그 변화 과정이 가역이든 비가역이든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그렇지만 비가역 과정이 일어난다면 계에서 이 열은 마찰이나 이런 다른 활동으로 인해 에너지가 손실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측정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상태 함수라는 특징을 이용해서 가역으로 쉽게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역 과정으로 계산식을 세운 겁니다. 그래서 엔트로피 변화의 정의, 식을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를 알아봤으니까 다음으로는 주위 엔트로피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계의 엔트로피 변화 식을 그대로 갖고 와서 똑같이 갖고 와서 surrounding도 그냥 SUR, surrounding 첨자를 써서 같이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적분도 똑같이 나타낼 수 있죠. 이 과정에서 우리는 reversible 첨자를 없앴어요. 어떻게 없앴느냐 하면 Q가 주위로 방출됩니다. 계에서. 그러면 주위는 열을 받죠. 하지만 주위는 매우 크기 때문에 계에 비해서 이 열이 PV 변화에 아무 영향이 없어요. 매우 미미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위가 뭐 한 일은 0, 무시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번 시간에 세운 식이 있었고 W가 0으로 가게 돼서 du surrounding을 dq surrounding으로 식을 세울 수 있고 이로 인해서 우리는 reversible이나 상관이 없다라는 식을 얻었었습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위에 있는 reversible surrounding에 관한 식을 reversible 첨자를 없앤 surrounding으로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reversible 첨자를 빼고 surrounding으로 표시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여기서 T surrounding이 일정한 경우 적분을 그냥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이 식도 체크해 주시고요. 만약 이 과정에서 단열 과정이라면 Q는 0이 될 겁니다. 단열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Q가 0으로 가기 때문에 surrounding의 엔트로피 변화도 0이 될 겁니다. 그리고 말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왜 주위에서는 reversible 가역 과정인 걸 빼는 과정을 한번 거쳤느냐 궁금할 수 있죠. 위에서 계에서는 가역으로 일부러 계산을 했으면서 그 이유는 계에서는 어떤 활동이 일어나죠. 뭐 화학 반응이 일어나곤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일어나는 열은 이제 뭐 마찰 이런 것 때문에 비가역과 가역 과정으로 나뉘게 돼서 이게 비가역 과정이라면 마찰 등으로 열의 손실에 의해서 계산이 복잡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역으로 계산을 해주는 거고, 주위는 그런 계에서 나오는 열을 그냥 받는 입장이에요. 계 안에서 뭐 가역이든 비가역이든 상관없이 그냥 주위는 단순히 열만 받은 거기 때문에 reversible 첨자를 빼고 그냥 일반적으로 열로 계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